2월 24일 사순절 일곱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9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머니와 함께 가나에서 열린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식에 곤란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너무 손님이 많이 왔는지 준비한 포도주가 다 떨어진 것입니다. 유대인의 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손님에게 굉장히 큰 결례였습니다. 많은 양의 포도주를 갑자기 구할 수 없었던 혼주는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그 모습을 본 어머니 마리아가 아들 예수에게 부탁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어떻게 하냐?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그것이 저와 어머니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금은 나의 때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반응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당부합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시키든지 그대로 하라고 말입니다. 잠시 후 예수님은 하인들을 불러 큰 항아리 6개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합니다. 물을 다 채우자 항아리에 물을 떠서 잔치의 책임을 맡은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몰랐지만 하인들은 지시받은 대로 하기 위해 항아리 앞으로 다가갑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안에는 포도주가 들어있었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기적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그리 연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 기적을 일으키신 것일까요? 어머니의 부탁이어서 그랬을까요?
중요한 힌트가 연회장의 말 속에 있습니다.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예수님이 손을 대시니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훌륭한 포도주가 만들어졌습니다. 그곳에서 포도주를 마신 사람들은 이전보다 더 큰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시자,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일하시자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이 임했습니다. 우리는 늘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일에도 몰두해보고 더 큰 즐거움을 찾아 다양한 시도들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진정한 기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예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실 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주도권을 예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내 삶의 포도주가 떨어져 염려 속에 있다 해도 괜찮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예수님이 내 삶에서 일하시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는 사랑하는 화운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높아지고 내가 낮아지는 것이 때로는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이끄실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얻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내 삶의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